사랑은 빛이어라. 노금선. 한 남자가 한 여자에게 그 영혼을 준다 하고, 한 여자가 한 남자에게 그 영혼을 다 준다 하여 혼을 맺는 결혼의 날. 처음에 작은 꽃씨 같은 인연이 오늘 한 그루 꽃나무로 섰습니다. 풀꽃 하나의 생명도 신의 섭리가 아니라면 탄생할 수 없다는데, 두 목숨 하나로 맺어지는 연이야말로 얼마나 큰 신의 축복입니까? 한 쌍의 은행나무처럼 눈앞을 가득 채우는 운명의 나의 사랑. 그대 이제 나의 신랑, 당신만큼 자랑스러운 이가 또 있을까? 그대 이제 나의 신부, 당신만큼 사랑스러운 이가 또 있을까? 사랑하면 무엇이나 다 주고 싶다. 오늘 그 마음을 모아 사랑의 촛불을 밝힌다니, 이후로 더 이해하고 존중하며 사랑의 빛이 되소서. 오늘은 복된 날, 한 쌍의 원한을 축복하는 모두의 마음속에 영원한 사랑의 빛으로 남으소서.